안녕하세요. 장위 자이 레디언트 전문중개 부동산이즈 레디언트 대주공인입니다. 저희 부동산이즈 레디언트 대주공인은 장위 자이 레디언트 아파트 현장 바로 앞에 위치한 부동산으로 장위 삼 동 주민센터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레디언트 아파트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기본 정보입니다. 장위자이레디언트 아파트는 지에스건설에서 시공한 아파트로 성북구 장위동 육십이 다시 일 번지 일대에 지하 삼 층부터 최대 삼십일 층, 삼십일 개 동 규모이며 총 세대수는 이천팔백사십 세대입니다. 일반 분양은 천삼백삼십 세대, 조합은 천이십육 세대, 임대는 사백팔십사 세대입니다. 일반 분양은 이십이 년 십이월에 천삼백삼십 세대 분양을 하였고 사십구 제곱미터는 육억 천에서 육억 구천, 오십구 제곱미터는 칠억 천에서 칠억 구천만 원, 칠십이 제곱미터는 팔억 천에서 팔억 구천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는 팔억 구천에서 십억, 구십칠 제곱미터는 십일억에서 십일억 구천만 원에 평당 이천팔백삼십만 원대로 분양을 하였습니다. 아파트 타입은 사십구 제곱미터에서 구십칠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사십구 제곱미터는 백오십구 세대, 오십구 제곱미터는 육백육십육 세대, 칠십이 제곱미터는 사백구십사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는 삼백십오 세대, 구십사 제곱미터는 열 세대, 구십칠 제곱미터는 팔십삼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삼천구백칠 대로 세대당 일 점 삼칠 대입니다. 지하 주차장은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이며 지하 일 층의 진출 입구는 이 점 칠 미터로 소형 택배 차량의 진입은 가능합니다. 곧 있을 사전점검 일정은 이십오 년 이월 십오일부터 이월 십칠일까지 삼 일간 진행될 예정이며 입주기간은 일반 분양자와 조합원의 입주기간이 상이한데요. 일반 분양자는 삼월 삼십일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육십 일간, 조합원은 삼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구십이 일간입니다. 다음으로 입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입지는 지하철 육 호선 돌곶이역 인접한 초역세권이며 일 호선 육 호선 환승역인 석계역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광운대역 지티엑스-C 노선이 이십사 년 사월 착공식을 가졌으며 이십팔 년 완공 목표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완공이 된다면 삼성역과 십 분이면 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북선 경전철도 이십육 년 칠월 개통 목표로 공사 중에 있으며 북서울 꿈의 숲역에서 이 호선, 오 호선, 경의중앙선, 수인 분당선이 환승역인 왕십리역까지 여덟 정거장이면 도착할 수 있어 도심으로의 교통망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북부 간선도로를 통해 단지를 드나드는 것도 쉽고 동부 간선도로 내부순환로를 이용할 수 있어 수도권 어디로든 이동이 편리합니다. 동부간선도로 지하화도로는 이십사 년 시월 이일 착공에 들어가 이십구 년 유월 완공을 목표로 공사 중이며 이 도로가 완공이 된다면 자차를 이용한 강남 삼성동까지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 도달할 수 있어 자차 교통망 또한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쾌적하고 편리한 생활 프리미엄으로는 단지 안에 장위 삼 동 주민센터, 우체국이 위치해 있으며 육천 제곱미터 규모의 어린이 공원이 위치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육십육만 제곱미터의 북서울 꿈의 숲과 꿈의 숲 아트센터, 우이천변 가로공원이 인접해 있으며 인근 거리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영화관 등의 생활 편의시설을 가까이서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육 환경을 보겠습니다. 일 단지 성곡초, 이, 사 단지 장위초, 삼 단지 석관초로 배정이 되며 사립초인 광운초도 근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외에도 남대문중, 서울사범대 부설중, 순곡중, 종암중, 석관중, 장위중, 석관고등, 초중교가 모두 인접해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하기 가능합니다. 또한 각 단지별로 국공립 어린이집이 한 개씩 들어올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사 단지 안에 유치원 건물이 따로 독립되어 위치해 있습니다. 아파트 커뮤니티는 에듀존과 스포츠존으로 구성된 클럽 자이안이 운영될 예정이고, 에듀존에는 작은 도서관, 독서실, 키즈룸, 일 인 독서실, 오픈 스터디 룸으로 구성되어 있고, 스포츠존에는 피트니스 클럽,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사우나, 카페 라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조망권과 일조권입니다. 대부분의 동의 방향이 남향 또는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고 남서향 배치들도 있습니다. 동간 거리가 넓어 전체적으로 쾌적하며 건물 배치 또한 바람이 잘 드나들도록 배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부동산이즈 레디언트 대주공인은 장위자이 레디언트 아파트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대주공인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파트 사고 팔 때 그리고 전월세 찾을 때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